괜찮아요? 이 정도면?
어, 그 정도가 리얼리티한데요?
오케이.
잠깐만요. 그 정도가
괜찮아요?
어, 약간 리얼리티한데요? 왜? 그쵸? 이게 무슨 뭔가 박힌 것도 아니고 살살 이렇게 이게 안 좋은 거.
약간 언덕이
그러니까 그렇지, 안 좋은 라인.
lie가 안 좋은 lie.
이렇게 평평한 데가 아니라 어설프게 막 뒤에 약간 이렇게 모래가 막 있을 거, 있을 것 같고 막.
그렇죠. 있고, 아, lie가 되게 안 좋은 공.
그쵸? 불안한 느낌.
오케이. 이런 건 사실 그렇게 스핀이 많이 잘 먹지는 않아요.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웬만하면은 좀 앞에 공간이 있으면, 지금처럼 공간이 있으면 앞에 떨어뜨려서 좀 굴러가는 형태의 샷이 나올 것 같은데, 그쵸?
아, 스핀이 안 걸려요. 왜, 왜 그런가요? 원리가?
이게 왜냐면 lie가 안 좋아서 너무 여기 뒷땅부터 살짝 들어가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얘가 채가 날카롭게 못 들어가요.
아, 그렇죠. 깔끔하지 못하니까 날카롭게 못 들어가고.
네, 그렇기 때문에 스핀이 많이 안 걸립니다. 한번 보여드리면,
그러면은 타법이 뭐가 다르나요? 아까랑 했을 때랑?
아까는 우리가 손목을 되게 많이 풀어주는 이미지가 있었잖아요.
예, 예.
근데 지금은 손목이 그대로 잡혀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갔다 그대로 올 거예요.
예. 아, 얘가 그대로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냥 밀고 가요?
네, 네, 이거 진짜 꿀팁이에요. 한번 보세요.
예.
핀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는 똑같이 조금 열어주고 대략 한 이 센티미터 되는 부분을 손목 많이 안 쓰고,
어. 음, 진짜 굴러가네?
그렇죠. 근데 지금 살짝 좀 두껍긴 했는데 다시 하나 더 해볼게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팔
그렇죠. 약간 그 느낌인 거지. 약간 그 느낌인 거지.
이런, 이런 느낌인가요?
예, 약간.
그렇죠?
경, 아주 안 좋은, 아주 바뀐 것도 아닌데 기분 안 좋게 안 좋은 라인.
음.
현실감 있죠.
오케이. 그럼 살짝 열고 손목을 많이 쓰지 않은 상태로 스윙 크기가 좀 많이 커지면 안 돼. 이것도 한, 한 어깨 높이 정도보다 좀 더 올라간다?
음.
이런 이미지.
찍어치는 느낌인가요?
그쵸. 약간 더 가팔라질 수 있어요. 손목이 왜냐면 안 써지니까 얘가 더 안쪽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이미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딱 여기 지금 딱 쑥 들어간 데 있잖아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네. 좋습니다.
이게 요거 딱 기분 안 좋은.
<laughs> 요거 진짜 힘들어요.
이게 바퀴, 아, 요상이, 그쵸. 예, 예.
네.
그럼 똑같이 열고 왼쪽 넣고 그대로 요 느낌인가요?
네. 손목을 많이 안 써주고 그대로.
여기서 코킹 하나요? 아니면 안 하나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해요.
안, 안 해.
네.
그대로 쿡 박는 느낌.
네. 오, 오케이. 오!
감사합니다. 아셨죠? 여러분, 뭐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 네. 다운힐 좀 알려주세요.
가시죠.
<laughs> 다운힐 여기죠, 다 여기. 다운힐.
쉽지 않은 다운힐이긴 해요.
그렇죠, 그렇죠. 이 정도면은 현실감 있는 다운힐이죠.
그쵸?
이렇게니까. 예, 예.
음, 이 정도면 다운힐.
다운힐.
오케이. 자, 요때
아, 다운힐은 세상 어려운 게 다운.
너무 어렵죠. 이거 프로인 저도 <laughs> 너무 다운힐 벙커는 진짜 피하고 싶어요.
예.
너무 어려워.
안녕이지 뭐.
그래도 뭐 알려주셔야지.
오케이.
우리보다 훨씬 월등하시네.
<laughs> 자, 이 꿀팁을 잠깐 드리면, 다운힐 같은 경우에는 오른발을 그냥 기존 벙커 할 때보다는 많이 뒤로 뺄 거예요.
아, 오픈이 아니라 뒤로 뺀다.
그렇죠.
네.
그래야 이 채가 백스윙 갔다가 떨어질 수 있는 공간이 나와요.
아,
만약에 이게 일반 벙커처럼 서버리면 여기 걸려서 갈 수가 없습니다.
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야, 꿀팁이다, 이거 진짜.
네. 그래서 살짝 빼주고 어깨선을 이 벙커 라인에 맞춰서 살짝 이렇게 기울여 줄 거예요.
네. 기울어주고. 어쩔 수 없이 얘는 낮은 탄조죠.
그리고 그쵸.
어쩔.
근데 제 생각 이거는 좀 띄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정도까지는.
네.
네.
이렇게 해주고 한번 쳐보면 똑같아요. 타법은 비슷해요.
어, 뜨네. 스핀까지 먹네. 너무 과도하게 저기, 저기, 트릭, 저기, 기술 쓰셨는데요. <laughs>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laughs>
그러면 요 정도에서
역시 다운홀 라인이 좀, 다운홀 라인 어렵죠.
이런 이미지로 <laughs> 너무 어렵죠.
그러면 팔로우 때는 계속 따라서 손의 느낌은 낮, 낮게 가나요?
네. 네, 여기서 그 경사면 따라서 낮게 갔다가 일반 벙커랑 똑같이 올라오는 이미지는 있으면 좋아요. 요렇게.
아, 또 씹어. <laughs> 나도 따라해야지 또. <laughs> 다운힐 벙커는 사실 저도 뭐,
어려운 상황이긴 해요.
예, 어렵죠. 뭐, 이, 이거, 이거잖아. 이거잖아. 어. 여기서 이렇게 들고, 치고,
네, 그대로 면대로 잘하셨어요.
그 계속 굴러가네요, 그냥.
음. <laughs> 띄우려면 사, 맞아요.
그죠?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죠.
살짝 연습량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죠?
왜냐면 손목
이거는 연습량이 필요하니까 다운힐 벙커는 그냥 우리의 마음가짐이 좀 짧게 떨고서 그냥 이렇게 구, 어쩔, 어쩔 수 없다.
런닝으로 약간 간다. 어쩔 수 없어요. 네.
예. 근데 여기서 우리가 또 바라는 게 어떻게 하면 띄울까잖아요.
어떻게 하면 띄울까? 여기 손목이 더 부드러워야 돼요.
예. 완전히.
그쵸. 완전히
어, 참, 이게 뒤로 빼라 그랬지.
많이 빼야 돼요. 좀 더, 조금 더 빼셔도 괜찮아요. 오, 좋다.
어우.
오!
와.
저보다 훨씬 잘하셨어요. Good.
이게 원래, 이게 원래 저기 미디어 찍는 사람은 잘해요.
<laughs> 만회의 샷 한 번만 다시 해볼게요.
<laughs> 어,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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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인이 말해.
<laughs>
잠깐, 잠깐. 어, 근데 이게 사실 우리가 되게 원하는 게 다운힐의 높은 탄도라 사실 그긴 그렇지.
네. 진짜 어려워요. 다운힐의 높은 탄도는 진짜 어렵고, 그리고 또 모래 컨디션에 따라 또 다릅니다.
진짜 어렵죠.
지금 같, 여기 같은 경우에는 모래가 좀 많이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그래서 요 정도면은 사실 쉬운 컨디션이고, 다운힐인데 모래가 없어요.
음.
그럼 진짜 어려운 컨디션인 거죠.
아, 그냥, 그냥 끝, 끝, 끝났네.
그쵸? 그건 올리면 thank you인 거죠.
<laughs> 그래.
<laughs>
와. 들어간다. 인.
오케이.
그러면 오르막 한 번만 딱 이렇게 내리막에서 오르막 한 번만.
오르막도 한번 볼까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이제 오르막, 오르막 설정.
네, 오르막 설정.
근데 이제 뭐 현실감에서는 뭐 약간 상상의 나래로 얘 이, 이만큼 있다고 한번, <laughs> 이만큼 있다.
턱이 있다. 턱이 요만큼 있다.
얘, 얘가, 얘가 지금 이렇게 있다.
네.
뭐가 턱, 턱이 있다.
네.
<laughs> 그, 그 상상의 나래. 예.
그러면 일단 스탠스부터가 되게 어려워질 것 같아요. 만약에 턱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물론 뭐 이 정도까지는 아니겠지만 한 요 정도만 있다고 해도 턱이 이렇게 될 수는 없으니까 되게 어려울 것 같긴 한데, 일단
예, 예. 예. 아, 그렇죠. 약간 얘가 요렇게서부터 있다.
네.
이렇게 발은 될 수 있다.
아, 발은 될 수 있다. 오케이.
아, 발은 될 수 있다.
그러면 일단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일단 스탠스를 잘 잡아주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네네.
일단은 막 이렇게 쓰, 서, 쓰면 안 되고, 또 너무 앞쪽으로 치우쳐져 있어도 안 되고, 밸런스가 잘 맞춰질 수 있게끔 잘 서준 다음에 이 위치에서 너무 박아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안 나가고 그냥 여기 다시 제자리.
어, 그렇죠, 그렇죠. 어떤 분은 또 박아치라고 하는 분도 있어요. 약간 그게 음. 막 어떤 분은 박아라, 어떤 분은 뭐하라, 뭐 이런 분이 있, 있기도 하고 막 그래서 어쨌든 신프로님이 팁으로, 예.
네, 일단 제 스타일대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이 위치에서는 일단 기본 어프로치, 아, 기본 벙커샷 할 때보다는 좀 덜 열을 거예요.
덜 열어요?
그쵸? 그 많이 열었다면 요거는 좀 덜, 요렇게.
어, 덜 열다.
그리고 나서 얘도 똑같이 공 뒤에 이 센티미터를 쳐줄 건데, 너무 박아치려고 하는 이미지보다는
이 센티미터. 음.
얘가 앞쪽으로 좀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미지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얘를 탁 끊어주는 이미지보다는.
빠져나간다. 빠져나간다는 뜻이 헤드가 빠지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보면 이렇게, 이렇게.
헤드가 펑 하고 빠지는 느낌.
그쵸? 그쵸?
그때 페이스는 날 보나요?
똑같아요.
똑같이 날 본다.
얘 절대 돌아가면 안 되고 똑같이 이런 식으로
절대 돌아가면 안 되고. 네. 그러면 약간 요번에는 캐리를 깃발로 딱 떨어지는 감으로 가주시죠.
그런 이미지로 한번 해볼까요?
예. 그래서 약간 넘어가더라도.
네.
예.
그래서 얘 너무 많이 열지 않고 똑같이 여기 아까 연습생 했던 것처럼 이런 이미지로.
예. 와, 진짜 퉁 뜨네. 너무 쉽게 뜨시는데, 이거?
네. 그러니까 여기서도 힘이 많이 빠져 있어야 돼요.
네. 어, 손목이에요?
전체적으로요.
아, 모, 몸에 전체적으로.
네. 이게 팔이나 어깨나 이런 데 힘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 여기서 이러고 치고 만단 말이에요.
근데
그럼 여기서 끝나버리잖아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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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쵸? 그래서 <laughs> 팔에 힘에 많이 빼, 빼놓고, 빼놓고 클럽을 많이 열면 안 돼요.
우리의 모습. 쭉 빼놓고, 어, 많이 열면 안 되고, 만들어져 있어서.
오르막 경사가 이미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밸런스는 너무 우측으로 치우치지 않게 잘 중앙으로 잡아놓고, 이건 잘, 잘 중앙, 중앙 잡아놓고
이것도 체중이 어디예요? 중앙, 중앙, 중앙. 와,
주면 딱 맞죠.
너무 쉽게 한다.
<laughs> 한번 해보세요. 일단 체중이 중앙에 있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너무 쉽게 해서 약간 좀, 좀 그렇다.
네.
<laughs>
이게 벙커가 제일 쉬워요. 이렇게 오르막 라인일 때는
아, 그렇죠. 이게 뭔가 나갈 거는 같은데 이게 이제 보통 이렇게 생긴 뭔가가 앞에 뭐가 있어서 중앙
턱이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중앙에 있고 많이 안 열고 살짝 요만큼만 열 거예요.
요만큼만 벌
그렇죠. 그리고 똑같이 요 위치를 이렇게
딱 쓰는 순간 벌써 드는 생각이 얘를 진짜 이렇게 갈 것인가 이렇게 갈 것인가가 딱 생각이 나네요. 어느 쪽으로 갈까요?
제가
딱 쓰는 순간 벌써 느낌이 오는데?
지금 보면 지금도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오려고 하는 이미지가 있어요. 그러면 안 되고 정확하게 중앙에다 맞춰 놓고 얘가 임팩이 딱 됐죠?
중앙. 네.
그러면 그대로 이렇게 가주는 거예요.
라인 따라서, 라인 따라서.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라인 따라서 살짝 뒤로 빼져 있는 거고.
네. 와우. 너무 쉽죠?
뭐 근데 더, 더 그러니까요. 지금 사실 머릿속에 팁을 생각하면서 하니까 내가 치고도 나 왜, 나, 왜 잘 나갔지?
네. 어, 왜 저렇게 갔지? <laughs>
진짜로 나 내가 이렇게 쉽게, 이게 약간 쉽게 치시니까 따라서 쉽게 쳐.
네.
자꾸 이렇게 했어.
너무 좋아요. 중, 지금도 우측으로 가, 살짝 가려고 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아, 가려고 했고 그냥 이렇게.
됐어요. 음. 오! 이러면 턱이 살짝, 솔직히 말해서 요만큼 높아도 어느 정도 갈 수 있는 각이거든요.
네. 어, 근데 이렇게 쉽게 하면은 사람들이 야, 너니 쉽게 하지 이런 거 아닐까라는 의구심이 생기는데?
아니, 한번 오셔서 한번 해보시면 쉬울 거예요.
나 아직 아까 오시기 전에 여성분 레슨한 거 봤거든요.
네.
그분 진짜 막 진짜 장난 아니더라.
가죠, 그죠.
근데 프로님은 벙커 레슨 전문 아니라 스윙 전문 아니에요?
둘 다 전문으로 합니다. <laughs>
난 스윙 보고 깜짝 놀-, 나, 나중에 스윙 좀 알려주세요.
나중에 스윙 한번 보시죠.
네, 네. 여기서 어, 너무 열지 말고 손, 손목은 꺾나요?
손목은 너무 많이 쓰면 안 좋아요.
아, 경사가 있으니까.
부드럽게. 네. 와우.
감사합니다. 그냥 옆에서 구경하는 것만 해도 실력이 느네요. 네. 또 있어요.
가보시죠.
제일 어려운 거. 사십 미터 벙커 좀 알려주세요.
아.
사십 미터 벙커. <laughs> 알려준 김에 사십 미터.
가시죠. 오케이.
네.
사십 미터 let's go.
저, 저쪽으로 갈까요?
너무 좋아요.